네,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화오션이고요. 현재 10월 28일 오후 2시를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7%가량 좀 강력하게 조정폭을 좀 받고 있단 말이에요. 현재 한화오션 주가 13만 1,100원, 13만 1,200원에 5일선까지 이탈을 했습니다. 자, 벌써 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한 8%가량 조정분을 좀 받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하락 부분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또 이 겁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 당장 무너지는 거 아닌가? 주가가 좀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겁을 먹으시고 매도 물량들 던질 수가 있는데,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우리 어저께 뭐가 나왔어요? 어제 공시 보시면, 자, 어제 저녁 8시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한화오션이 이렇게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투자 주의 딱지를 받게 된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투매 물량들을 현재 구간에서 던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오늘 영상에서 왜 여기 구간에서 매도하시면 안 되는 건지 앞으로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 구간에서 돌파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거는 돌파하지 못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꼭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공시를 보자마자 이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강철중님, 이거 한화오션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주의 종목 어떻게 된 거냐, 이러한 문의 문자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오늘은 장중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겠다. 자, 이렇게 약속한 것만큼 지금 현재 녹화 버튼을 켰으니까 좋아요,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희 채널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에다가 우리 한화오션 현재 구간에서 뭐 해보자, 올바르게 대응해보자, 자, 우리 현명하게 대응하자라는 의미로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 지원금 이벤트부터 제가 선물까지 영상 중간중간 또 끼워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차트부터 간단히 보시면, 자, 이렇게 봤을 때 현재 5일선이 좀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지금까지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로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줬던 우리 한화오션이, 자, 이번에 이렇게 5일선을 이탈을 시키면서 음봉, 영망치형 형태로 현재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이 지금 고점이 잡힌 게 아닌가, 다시 한번 조정폭이 크게 나오는 게 아닌가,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걱정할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 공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보시면, 자, 이번에 이 지정예고일은 10월 28일, 자, 오늘입니다. 자, 오늘 이 지정예고 사유가 뭐예요? 자, 2025년, 자, 어제의 종가가 1년 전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을 하고, 자, 그리고 뭐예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에 3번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 이번에 투자 주의를 받게 된 것인데, 자, 그리고 3번이 뭡니까? 3번이 최근 15일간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 매수 관여율 상위 10개 계좌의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4일 이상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려면 이 세 가지 해당 사항에 대해서 모두 다 충족이 돼야 됩니다. 자, 언제까지? 자, 오늘부터 지정 예고일부터 약 10일 동안 이 세 가지 해당 사항에 해당되지 않아야 투자 경고 종목을 또 피할 수가 있는 건데, 자, 그렇다면 뭐예요? 여기서 두 번째 판단일의 종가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에 가장 높은 가격에 해당되면 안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5일 중에 가장 높은 가격, 가장 높은 이 종가 가격이 얼마예요? 자, 어제죠. 어제 종가가 얼마였어요? 13만 9,700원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력들이 이 13만 9,700원을 돌파를 시키게 됐을 때 뭐가 나올 수 있다? 투자 경고까지 이 딱지를, 투경 딱지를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13만 7천, 자, 뭐예요? 13만 7천 원. 자, 이 가격 이상을 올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당연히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일어나는 거는 당연합니다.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이 엄청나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오늘 현재 이 실시간을 봤을 때 외인과 기관에서 매도 물량들을 좀 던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물량들을 누가 받아먹어요? 또 우리 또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로 잡혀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현재 이 매매 동향 봤을 때 뭐예요? 지금 현재 3거래일 동안 외인과 그리고 기관들, 특히 외인 내에서 꾸준하게 매도 물량들을 던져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물량들을 누가 받아먹고 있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물량들을 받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우리 여러분들 매수할 때가 아직 아닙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한화오션이 이 박스권, 가장 최근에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시켜주게 되면서, 자, 10만원대부터 11만원, 12만원, 13만원, 그리고 14만원까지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죠. 저번 주 내내 올랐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를 시켰을 때 어느 구간에서 이 박스권 상단 구간에서 뭐가 나와주는지, 지지를 해주는지, 여기에서 이 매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폭이 나와주면서 이러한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지, 혹은 여기에서 이 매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꼬꾸라지면서 이탈을 시킬지, 이거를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13만 7천원 이 이상을 만약에 다시 한번 넘어서게 되더라면 이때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뭐 할 거다? 무조건적으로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현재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투자 주의 딱지를 받으면서 6% 급락이 나오고 5일선이 이탈이 되는데, 최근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일주일 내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딱지를 받았다. 그런데 이번에 뭐예요? 설상가상으로 현재 코스피까지 조정이 오게 되더라면 일단은 얼마 구간 12만원에서 12만 3천원 사이에 지지를 해주는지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고점을 또다시 뚫게 되더라면 비정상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때는 무조건 분할 매도 타점 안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현재 세력들이 주가 컨트롤하면서 투자 경고 딱지를 받지 않게 하기 위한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이러한 조정분은 당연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또다시 조정분이 나오게 됐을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비중을 쓸어갈 수 있는 이 기회의 구간으로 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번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이러한 추가적인 상승분, 상승 탄력이 나왔던 이 이유가 뭐였어요? 일단 이유가 좀 굉장히 많은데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 상분기에 대한 실적분에 대해서 이러한 기대감으로 올랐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앞으로 다가오는 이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특히나 이 조선업 말고도 뭐 AI라든지 혹은 뭐 반도체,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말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현재 미국과 한미 관련해가지고 조선업에 대한 협의 관련 이러한 부분에 대한 또 기대감으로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또 어떤 내용이 있어요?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을 하겠다. 방한을 해서 어디를 보겠다? 우리나라 K 조선업 쪽을 둘러보겠다. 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조선업을 좀 찾는 게, 자, 이게 우리 여러분들 한화오션 이 기업 가치에 대해서 뭐 많이 바뀝니까? 아니죠. 트럼프 대통령이 물론 오면은 단기적인 입장으로 봤을 때 일단 이 주식시장 안에서는 뭐 호재성 이슈로도 뭐 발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 온다라고 해서 이게 악재로 바뀌냐고요? 아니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오든 말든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이 기술력은 그대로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예요? 납기 일정 또한 다른 기업들, 특히나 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뭐 MRO라든지 이 건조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 자체적으로 이 기업 가치는 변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온다라는 이러한 소식에 이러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더라면 이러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없어지면서 뭐예요? 이게 뭐예요? 제로 소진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오든 혹은 뭐 안 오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 제로 소진으로 인해서 기대감으로 올랐기 때문에 또다시 조정폭이란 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뭡니까? 현재 이 코스피가 너무나 많이 과열이 됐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5일선 위에서 갭을 띄우면서 상승분이 나왔는데, 자, 이 주식에는 어떤 특성이 있죠? 갭을 띄우면서 상승이 나오게 되더라면 이 갭을 다시 한번 메꿔주려는 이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갭을 띄우면서 갭 하락이 나오게 되더라면 이 갭을 다시 한번 메꿔주려는 이러한 상승분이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 안에서의 특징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 이후에 갭을 메꾸면서 뭐 할 수 있다? 이 5일선을 이탈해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다. 코스피에 대한 조정폭이 나오게 되더라도 이상하지 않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영상 찍으면서 매일같이 말씀드리죠. 그래서 오늘 이 한화오션 말고도 현재 뭐 삼성전자라든지 혹은 뭐 SK 하이닉스라든지, 자, 이런 쪽으로 이 대형주들의 이 조정폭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한화오션이 뭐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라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 자, 뭐예요? 이 투자주의 딱지. 자, 이 딱지를 받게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해줄 것인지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2만원 구간, 자 뭐라고요? 12만원에서 12만 3천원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일단은 1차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지지 라인을 또다시 이탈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죠. 의도적으로 이탈을 시켜주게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들을 또다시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고점에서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이 꾸준하게 유입이 됐었는데 어디에서 많이 손절칠까요? 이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을까요? 그렇죠. 과거에 썼던 강력한 이 매물대 구간, 박스권 상단 구간이 이탈을 시켰을 때, 자, 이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펜슬 구간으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는 분명히 위기다, 아 이거 이제 끝났다, 조선업 재료가 이제 다 했다 라고 생각하면서 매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아 나는 절대 매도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오히려 매도가 아니라 매수하는 전략으로, 또 우리가 비중을 한 주라도 늘릴 수 있는 이러한 전략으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얼마 원에 우리가 매수하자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비정상적인 이러한 상승분, 자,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분 나오게 되더라면 투자 경고 딱지를까지 받게 되면서 자, 엄청난 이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또 혼자서 매매하는 게 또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매매하시면서 얼마 원에 매수하는지, 얼마 원에 우리가 이러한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러한 명확한 기준이 되어 드릴 테니까 혼자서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당장 멈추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295-8253으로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문의 문자를 주셨는데 제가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된다, 아직은 우리가 추가 매수라든지 혹은 신규 매수하시면 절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이 모든 대응 전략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뭐예요? 1초도 걸리지 않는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시지는 않으셨겠죠? 구독 버튼은 오른쪽 하단, 좋아요 버튼은 왼쪽 하단 아래에 따봉처럼 생기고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주의 딱지를 받았기 때문에 심적으로, 심리적으로 굉장히 이 투심 자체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칫하다가 지레 겁먹으시고 매도 물량도 던지지 않도록, 이 우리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자금을 뺏기지 않도록 이 댓글에다가 대응이라고, 자, 뭐라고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어디가 진짜 바닥인지 어디가 진짜 눌림목인지 제가 이때 확인해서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나는 좀 몰빵을 해가지고 다른 종목에 다 물려 있어가지고 현금 여유가 없다, 예수금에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나는 아무런 대응도 할 수 없다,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대화도 많이 하는데, 자, 이런 식의 이 현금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아쉽게 바라만 보신 너무나 많으신 것 같아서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 지원금 이벤트를 좀 준비해 드렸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모두에게는 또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선착순 50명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요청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공익을 위해서 창설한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 자, 우리 여러분들이 오히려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도록, 수익을 많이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거니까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도 현재 이렇게 실시간으로 영상 촬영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도 현재 13만 1,000원이 이탈이 되고 13만 700원, 13만 800원 이런 식으로 또다시 조정폭이 또 생기고 있는데, 제가 이 영상 찍는 시간이 한 20분에서 30분가량 소요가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업로드하는 시간까지 또 시간 소요가 걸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 영상을 보시고 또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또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자, 특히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면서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일단은 소통방 입장 빠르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소통방 입장만 하신다면, 자, 우리 한화오션 말고도 현재 뭐 국내 시장 안에서 주목받고 있는 뭐 조선이라든지 원전, 방산, 그리고 AI 반도체, 로봇과 바이오까지 우리나라 증시와 해외 증시를 매일같이 브리핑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수익 전략, 대응 전략, 그리고 어떤 수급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타점까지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자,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자, 뭐예요? 뒤에다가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 이분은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구나, 제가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소통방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난 소통방 이용은 좀 어렵다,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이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대차잔고와 그리고 공매도 물량들을 봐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좀 아래만 내려보시면 최근에, 자, 뭐예요? 9월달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대차 상환 물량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링과 숏스퀴즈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오히려 우리 과거에 썼던 박스권 구간, 이 밑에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늘려가 보자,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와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는데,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이 위에 구간에 공매도 벽을 세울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나 코스피에 대한 상승분이 너무나 과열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섣부르게 뭐 할 수 없다, 매수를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죠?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런 식의 변동성을 줬을 때, 아, 여기 지금 떨어진다, 내가 지금이라도 매수해야겠다, 이런 식의 심리를 또 발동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떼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을 파악을 하고 어느 구간에서 반등폭이 나오는지, 어느 구간에서 이 매물대가 형성이 되는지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일단 이 메이저 수급에 대한 이 창구에 대해서 좀 보시면 최근 5일 동안 가장 많이 매수했던 부분이 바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 UBS증권, 맥쿼리증권 그리고 메리린치가 순매수 물량들을 또 잡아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어느 구간에서 잡아줬습니까? 그러니까 아래 쭉 보시면 골드만삭스가 13만 5천 원 구간, 자, 그리고 13만 원 구간에서 매수 물량들 많이 잡아줬고, 자, 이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이 모건스탠리도 최근 들어서 매수 물량들을 꽉 잡아주고 있는 거 이거 보이시죠? 모건스탠리 말고도 UBS증권과 그리고 맥쿼리증권, 메리린치 이런 식으로 안다긴다는 이 메이저 창구에서의 매수 물량들을 잡아줬기 때문에 이 외국인 창구가 다시 한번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 투자 경고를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에서 끌어올리게 되더라면 투자 경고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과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은 오히려 우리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혹시? 이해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현재 구간에서 조정폭이 나오게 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절대 겁먹으시고 매도 물량 던지지 말자. 다시 한번의 추가적인 하락부분이 나올 수가 있고, 여기 구간에서 오른쪽으로 횡보해주는 이러한 박스권 매집 흐름들이 다시 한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갔을 때 계좌에 찍히는 수익률 차이와 수익금의 차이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좀 감기를 걸려가지고 좀 살짝 목소리가 마탱이가 갔는데, 제가 이렇게 목을 놓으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거의 한 18,000원, 20,000원대부터 우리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매수하자, 비중 모아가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나오게 됐을 때 조정폭이 오기 전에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 분할 매도하자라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이 못 믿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야, 네가 말로만 그러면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때가 일단 언제였습니까? 이때가 한 3월달에서 뭐 4월달 사이였는데, 자, 3월달로 한번 돌아가 보면요. 자, 제가 굉장히 이번 연도 내내 우리 여러분들에게 한화오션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강조해 드렸습니다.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뭐라 말씀드렸어요? 3월 21일 날짜 기준으로 자, 한화오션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된다. 지지라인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지지라인이 이탈이 됐을 때는 큰 하락폭이 나올 수가 있지만, 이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폭이 나오게 되더라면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만 우리가 집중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우리가 83,500원, 84,000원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때 매도했던 수익금으로 또다시 뭐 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던 게 아니라 다시 우리가 저점을 노릴 수가 있었죠.
또 이렇게 위로 올라와 보시면 4월 이때, 자, 8일입니다. 4월 8일에 자, 우리 일단은 비중 관리했던 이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뭐 해보자. 64,000원, 65,000원 구간에서 추가 대응해보자, 추가 매수해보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 소통방 말고도 제가 따로 또 문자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내가 매도를 고민하고 있다, 혹은 내가 아직 이 매수할 타이밍을 잡지 못했는데 내가 아직 보유 중이지 않는데 내가 이번 기회에 한번 우리 한화오션 꽉 잡아보고 싶다, 이 매수 기회를 좀 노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세요. 상당히 제 개인 번호 010-5295-8253으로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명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앞으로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지, 어떤 이슈가 남아있고 어떤 상승 모멘텀, 이 재료가 살아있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수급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이 귀찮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에 이 링크 하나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가 뭐 스팸 메시지라든지 보이스피싱, 자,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요청하실 때 편하게 요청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 링크만 딱 누르시면 자동으로 문자 메시지 카드로 넘어갑니다. 편하게 요청하실 수 있도록 남겨놨으니까 누르셔서 요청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좀 기분 나쁜 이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번 기회에 올바르게 대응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우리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댓글에다가 잘 봤다 혹은 뭐 다 봤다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만 남겨주신다면 제가 매일같이 또 이렇게 댓글 확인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댓글들을 볼 때마다 영상 촬영하는데 너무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의 꽂힌 무상증자 선물을 제가 준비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 소수의 사람들만 좀 대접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잘 올라가려던 이러한 종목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올라타게 됐을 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끌어내려버리는 게 바로 이 세력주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 이 기회를 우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준비해 드렸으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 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500%에서 800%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500%에서 이 800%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1대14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HLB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1대8 무상증자로 3,900원에서 44,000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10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1대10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3억가량 이상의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뭐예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이 200만 원, 둘째 달에는 200만 원으로 400만 원, 셋째 달에는 400만 원으로 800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6개월부터는 6,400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2개에서 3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5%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300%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3억 6,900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100만 원으로 처음부터 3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100만 원이 1억이 됐다가 이 1억이 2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